이제 올해부터 아마 모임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요. 코로나로 묶여있던 게 풀려가 동창회도 할 거고 뭐 그동안 삼 년 동안 못했던 모임도 할 거고 여행도 갈 거고 막 그럴 것 같아요. 올해부터는. 그렇겠죠? 가면 이제 술자리도 많아질 텐데 가끔 보면 그 짓궂은 아저씨들이 있어요. 옛날에 했던 얘기니까. 어? 짓궂은 아저씨들 그 건배할 때 그 어디 가도 꼭 이상하게 이렇게 짓궂은 사람들이 있거든. 여자들하고 건배하면서 진달래 이런, 이런 사람이 있어요. 진달래. 그러면 그게 뭐냐면 진짜로 달라면 줄래 뭐 이런 거래요. 어, 어. 그 많이, 많이 하잖아, 그죠? 그런 아저씨들 많이 합니다. 그런 거 많이 해요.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해야 돼? 택시 이렇게 해야 돼요. 남자가 진달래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? 택시. 무슨 소리야? 그렇지. 택도 없다 이 씨발놈아. 이렇게. 코로나 전까지는 내가 이렇게 가르쳤어. 택시라고 하라고. 근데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 양반들이 늙어가지고 누가 진달래 해주면 고마운 줄 아소. 진달래 하는 남자마다 다 택시 택시 해가지고 차 버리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남아. 그나마 지금 있는 놈들이 고마운 줄 아세요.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. 이제 따라하세요. 이제 앞으로 이거는 이제 공통이야. 그냥 막 이놈이든 저놈이든 진달래 그러면 물안개 하세요. 어, 한번 해볼게. 내가 남자야. 진달래. 아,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물안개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진달래 한 오빠야가 마음에 들 수도 있지. 그죠? 어, 저, 저 정도, 저, 저 남자는 괜찮아. 근데 진달래 한 놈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. 그래도 둘 다 다 그냥 물안개 해주면 돼요. 물안개. 뭐냐면 마음에, 마음에 안 드는 놈이 진달래 이랬어? 그럼 그냥 인상 쓰면서 물안개 이렇게 하면 돼요. 이건 뭐냐면 물론 안 되지 개새끼야. 한번 연습해봐. 못생긴 놈이야. 마음에 안 들어. 물, 진달래. 인상이 중요하다니까. 인상이. 물안개 이렇게. 아, 알겠죠? 뭐라고? 물론 안, 물안개가 뭐라고? 아, 욕을 해. 내 일부러 욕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. 여러분 살면서 욕할 일 없잖아. 사회적 체면 때문에도 못하다. 이 안에선 해도 된다니까. 못생긴 놈한테는 물안개가 뭐라고요? 그렇지. 근데 마음에 드는 남자일 수도 있다겠잖아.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는 웃으면서 물안개야. 자, 한번 웃으면서 해보세요. 진달래! 이건 뭐냐면 물 안 나도 개 안 나.